스마트 교육 역량 지원을 위한 영상 컨텐츠. 이번 영상에서는 틴커캐드 스마트 도구 활용하기 심화편을 주제로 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능, 눈금자 기능으로 오차 없이 만들기입니다. 도형을 생성하시다 보면 일정한 간격으로 띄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우스나 손가락으로 정밀하게 조절하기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이때 필요한 기능이 눈금자 기능입니다. 눈금자 기능은 화면의 오른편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눈금자 아이콘을 탭하고 작업 평면을 탭하면 눈금자가 나옵니다. 도형을 탭하면 녹색 바탕의 수치가 표현되는데 눈금자의 0 기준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나타냅니다. 거리 수치를 0으로 변경시켜 주시면 시작점에 일치하게 됩니다. 상자가 가로 세로 40mm이기에 가운데로 정렬을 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 거리 설정을 하면 되지만 기준점 전환을 시켜주면 쉽게 해결 가능합니다. 목록 표시가 있는 부분을 탭하고 계시면 끝점 사용 또는 중간점 사용으로 전환됩니다. 중간점 사용으로 설정 시 도형의 가운데 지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녹색 바탕에 표현됩니다. 이때 거리 수치를 0으로 입력해 주시면 가운데로 위치하게 됩니다. 눈금자의 거리 수치를 이용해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새로운 도형도 놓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정렬 기능입니다. 눈금자로도 두 도형을 가운데로 맞출 수 있지만 정렬 기능을 활용하면 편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하트와 사각형판을 정확히 가운데 일치시킬 때 눈금자에서 두 도형 중간점 설정 후 각각 거리를 0으로 하면 맞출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두 도형을 선택 후 정렬 버튼을 탭하시면 9개의 점이 생성됩니다. 두 도형의 가운데를 맞추려면 바닥면 중앙에 있는 검은색 점을 탭하시면 두 도형의 중앙이 일치하게 됩니다. 왼쪽, 오른쪽 정렬도 각각의 검은 점을 탭하시면 기준에 맞게 이동합니다. 세 번째 기능은 대칭 기능입니다. 기본 쉐입에 별 모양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고 싶은데 기본 도형은 바닥은 평면, 앞면이 입체입니다. 도형 복사 후 회전을 이용하여 할 수는 있으나 대칭 기능을 활용하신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복사한 도형에 대칭을 탭하신 후 위치 조절과 띄우기를 한 후 그룹화를 하면 양면 입체인 별이 쉽게 완성되었습니다. 손, 발, 날개같이 좌우 반전이 필요한 입체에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네 번째 기능, 복제 후 반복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상자 모양을 5mm 간격으로 여러 개 놓고 싶습니다. 한글 문서를 작업할 때 Ctrl C, Ctrl V를 하여 같은 내용을 붙여 넣습니다. 틴커캐드에서도 같은 도형을 만들 때 위편에 복사를 클릭한 후 붙여넣기를 하여 제작한 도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눈금자 기능을 통해 수치를 계산하여 입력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형을 선택하고 복사를 탭한 후 복제 후 반복 버튼을 탭하시면 달라진 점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도형 이동을 시켜보면 동일한 상자가 겹쳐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 생긴 도형을 5mm 간격으로 위치시킨 후 복제 후 반복 아이콘을 탭하시면 5mm 간격으로 도형이 계속 생성됩니다. 붙여넣기와 동일하게 도형을 새로 만드는 기능을 하지만 차이점은 복제 후 다음 명령까지 반복해 실행시켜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틴커캐드를 활용한 수업의 흐름과 실제 적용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